여러분, 혹시 생강차를 주전자나 냄비로 그냥 아무렇게나 끓여 드시고 계신가요? 혹은 바쁘셔서 마트에서 생강청을 사서 드시나요? 끓이는 방법에 따라 생강의 강력한 항암 효과나 혈당 조절 효능이 엄청 높아질 수도, 반대로 제대로 발휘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생강의 모든 효능을 500% 끌어내는 방법과 생강차와 함께 먹으면 기적의 효과를 발휘하는 최고의 궁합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서 감기에 걸리기 딱 좋죠. 이럴 때 감기도 예방하고 몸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생강차입니다. 생강에는 특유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이 있어서 몸속의 염증을 제거하고 피를 잘 돌게 하며 소화도 잘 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항산화 작용으로 암과 노화를 예방해주는 오랫동안 먹어온 우수한 음식인데요. 이런 몸에 좋은 생강을 그냥 끓여 먹어도 좋지만 생강의 효과를 온전히 뽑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충청남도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건데요. 110도 이상의 고온, 고압으로 1시간에서 2시간을 처리한 생강으로 청을 만들면 생강의 좋은 성분이 5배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 가정집에서 어떻게 고온 고압으로 끓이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 집에서 쓰시는 압력솥이나 홍삼 제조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기왕 드시는 거 압력솥으로 푹 끓여 효과적으로 드셔서 올 겨울 건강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생강만 끓여서 먹기에는 아쉬우셨을 겁니다. 비싼 가스불 떼가면서 생강차 끓이는데 기왕이면 좋은 거 몇 개 더 넣어서 먹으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생강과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고의 궁합 첫 번째는 레몬입니다. 레몬은 흔히 회에 뿌려 먹거나 차로 마시는 재료로 잘 알려져 있지만 생강차에 넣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되는데요. 레몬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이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생강차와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C가 생강의 진저롤과 함께 작용해 감기나 독감 같은 질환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겨울철에 먹으면 체온을 올려주고 면역력을 강화해 병에 걸릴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몸속의 나쁜 균들을 없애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생강차와 함께 마시면 폐와 기관지의 자극을 줄여주고 호흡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감기와 독감으로 인한 폐렴과 같은 심각한 호흡기 질환의 예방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또 바이오플라보노이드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의 산화를 방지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자외선이나 환경오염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막아줍니다. 레몬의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피부를 탄력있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여기에 생강의 혈액순환 촉진 효과가 더해지면 피부톤을 개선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가 맑아지고 잔주름과 같은 노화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레몬의 상큼한 향은 심리적으로도 큰 효과를 줍니다. 생강차에 레몬을 넣으면 두뇌를 자극해 긴장을 완화하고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날 따뜻한 생강 레몬차 한 잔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대추입니다. 생강과 대추는 한방에서 갈조탕이라고 하여 위를 보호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좋은 약으로 쓰입니다. 대추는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주고 몸속의 나쁜 균을 막아줍니다. 생강과 함께 섭취하면 생강의 강력한 항염 효과와 대추의 면역력 증진 효과가 결합되어 감기나 독감 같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겨울철 약해진 몸을 보호하는데 이만한 조합이 없습니다. 대추는 단맛이 강하면서도 몸을 안정시키는 성분이 풍부해 불면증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한방에서도 대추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약재로 사용되죠. 생강과 대추가 결합된 차를 마시면 하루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자연스럽게 풀어주어 꿀잠을 잘 수 있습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효능이 뛰어납니다. 여기에 대추가 더해지면 손발이 차거나 추위를 잘 타는 분들에게 최적의 음료가 됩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환절기에 대추 생강차는 체온을 올리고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대추는 위를 보호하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의 매운맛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대추는 이를 완화해주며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생강의 혈액순환 촉진 효과와 대추의 부드러운 성질이 만나 소화가 원활해지고 속이 편안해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속이 더부룩할 때나 음식을 잘 못 먹었을 때 대추 생강차 한 잔은 최고의 천연 소화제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강 특유의 알싸한 맛과 냄새 때문에 생강차를 잘 드시지 못하셨던 분이라면 단맛이 나는 대추를 함께 넣어보세요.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조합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대파입니다. 생강과 팥뿌리의 조합은 겨울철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자연 보약입니다. 흔히 대파는 줄기와 잎을 주로 사용하지만 사실 팥뿌리에 더 많은 건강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팥뿌리는 예로부터 임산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감기약으로 쓰여왔습니다. 팥뿌리에 함유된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항균작용을 통해 감기 바이러스를 억제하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생강의 항염증 효과가 더해지면 초기 감기 증상을 완화하고 기침이나 코막힘 같은 불편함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팥뿌리는 생강과 마찬가지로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재료를 함께 끓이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체온을 올려 추위에 약한 분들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겨울철 추운 날씨로 몸이 긴장되거나 손발이 찬 분들에게는 생강과 팥뿌리로 끓인 차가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팥뿌리의 알리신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발휘하며 생강의 진저롤과 함께 조화롭게 작용하여 관절염, 호흡기 질환 같은 만성 염증성 질환을 예방합니다. 대파를 드실 때 뿌리 부분 그냥 버리셨나요? 앞으로는 팥뿌리를 깨끗하게 씻고 잘 말려서 보관해보세요. 감기 기운이 느껴질 때 생강과 함께 차로 끓이면 최고의 천연 감기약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계피입니다. 감기 걸렸을 때 생각나는 쌍화차에도 빠지지 않는 재료, 바로 계피입니다. 한방에서 쌍화차를 비롯한 여러 전통차에 계피가 들어가는 이유도 바로 계피의 강력한 건강 효과 때문인데요.
생강과 계피가 만나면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촉진까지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어 감기 예방에 뛰어납니다. 생강의 항염증 효과와 만나면 초기 감기 증상을 완화하고 피로를 빠르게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겨울철 감기 기운이 돌 때 생강과 계피로 끓인 따뜻한 차 한 잔은 천연 감기약이 됩니다. 계피는 혈액순환을 촉진해 몸의 말단까지 혈액이 잘 흐르게 합니다. 생강과 결합하면 체온을 올려 추운 날씨에 손발이 차가운 증상을 완화해줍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피로감을 자주 느끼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계피는 혈당을 조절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계피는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해 당뇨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주는데요. 생강의 신진대사 촉진 효과와 함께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시나말데하이드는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성분으로 몸속 염증을 줄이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함께 섭취하면 항염 효과가 배가 되어 관절염, 염증성 질환 등 만성 질환 예방에도 유익합니다. 시나말데하이드는 치매를 유발하는 특정 단백질의 응집을 억제하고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는데요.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을 늘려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치매 예방과 인지 기능 향상에 매우 유익합니다. 계피는 강력한 항바이러스 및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어 몸속 유해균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과 함께하면 감염 질환 예방과 면역력 강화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다섯 번째는 무입니다. 생강과 무의 조합은 건강한 소화와 호흡기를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한방에서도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무는 서늘한 성질을 지닌 음식으로 서로의 장점을 보완하는 완벽한 궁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재료는 소화를 돕고 몸속 독소를 제거하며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무는 천연 소화제라는 별명을 가질 만큼 전분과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가 풍부합니다. 특히 디아스타아제와 리파아제라는 효소는 음식을 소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효과적입니다. 생강의 소화 촉진 효과와 결합되면 위와 장을 동시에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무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있어 장 운동을 촉진해 변비를 예방하고 장 속 노폐물을 청소해 장내 염증을 줄이고 장의 균형을 유지해 건강한 소화 활동을 돕습니다. 설사와 변비를 반복하는 속이 약한 분들에게 생강과 무는 보약 같은 조합입니다. 무는 오래된 가래를 삭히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한방에서는 무를 감기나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 치료에 사용하는데 생강과 함께 섭취하면 가래를 없애고 목을 부드럽게 만들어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특히 겨울철 감기나 기관지가 약한 분들에게 생강과 무로 끓인 차는 천연 감기약이 됩니다. 무의 서늘한 성질은 생강의 뜨거운 성질과 만나 균형을 이루며 몸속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과식으로 속이 불편하거나 독소로 인해 몸이 무겁게 느껴질 때 두 재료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를 돕고 해독 효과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무에는 이소디오시아네이트라는 강력한 항균 성분이 들어있어 몸속 염증을 줄이고 감염을 예방합니다. 생강의 항염증 효과와 조화를 이루어 관절염, 위염 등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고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는 비타민C가 풍부해 피로 회복을 돕고 생강과 함께 섭취하면 신진대사를 촉진해 몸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하루 종일 지치고 피곤할 때 생강과 무를 넣어 끓인 차 한 잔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하는 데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생강도 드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너무 많이 드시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실 수 있기에 적당히 드셔야 합니다. 또 생강은 위의 점막을 자극할 수 있어서 위궤양이나 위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혈당 조절 효과로 당뇨병에 도움이 되지만 당뇨병 약을 드시는 분들께서는 많이 드시면 혈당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생강, 보관도 잘 해야 하는데요. 생강에 곰팡이가 생기면 절대 드시면 안 되고 썩은 생강은 통째로 버리셔야 합니다. 간혹 썩은 부위만 도려내시고 드시면 괜찮겠지 하시는데 곰팡이랑 곰팡이가 만든 독 성분이 생강 전체에 퍼져 있기 때문에 도려내도 소용없습니다. 썩은 생강에 있는 곰팡이에서는 아플라톡신이라는 1급 발암물질 독을 만드는데 이 독은 열에 강해서 끓이거나 튀겨도 없어지지 않아서 드시면 간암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썩은 생강에서는 사프롤이란 게 생기는데요. 이걸 드시면 간세포를 빠르게 파괴해서 간암을 일으킬 수 있고 물에 녹지 않고 끓여도 없어지지 않아서 체내에 축적이 되므로 꼭 썩은 생강이나 곰팡이 생긴 생강은 버리셔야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면 생강을 오래 두고 드실 수 있는데요. 씻지 않은 생강을 키친타월이나 신문지로 감싸서 락앤락에 넣어 냉장 보관하시거나 생강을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 껍질을 벗겨서 냉동실에 넣으시면 됩니다. 또 껍질 벗긴 생강을 다져서 일회용으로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시면 되는데 일회용 비닐봉지에 넣고 얇게 펴서 칼집을 넣어 조각을 내주시거나 다이소 같은 데서 산 얼음틀 넣어 얼려두시면 꺼내 쓰시기 좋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맛있고 건강한 생강차 만드셔서 올 겨울 건강하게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대한민국의 건강 함께 지켜주세요.